Whatever your clan is plotting.
안녕하세요, 게임드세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이십사일 새벽 개발자들이 엑스박스로 발매될 차기작들을 소개하는 엑스박스 개발자 다이렉트 이천이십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다이렉트에서는 컴펄션 게임즈의 사우스 오브 미드나잇을 비롯해 샌드폴 인터랙티브의 클레르 옵스큐르 삼십삼 원정대와 둠 더 다크 에이지를 소개했으며 팀닌자와 플래티넘 게임즈의 닌자 가이덴 포가 깜짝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 정리해봤으니까요. 저와 함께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Several years ago, the Dark Dragon, youngest of the divine dragon gods,
가장 먼저 소개된 작품, 와, 이 작품 정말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쩌면 기억 속에서 점차 잊혀져 가고 있었던 아이피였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닌자 가이덴 시리즈가 새롭게 공개된 건데요. 십삼 년 만에 정식 넘버링 후속작으로 발매되는 닌자 가이덴 포입니다. 팀닌자와 플래티넘 게임즈가 공동 개발 중인 작품이죠. 새로운 주인공 야쿠모가 암룡의 흔적으로 인해 저주받은 비가 내리는 황폐해진 도쿄를 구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고요.
husk remained.
전작의 주인공이자 스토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류 하야부사 또한 등장합니다. 더불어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 류의 동기가 밝혀지면서 야쿠모와 대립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주인공 야쿠모는 레이븐 일족의 젊은 닌자이자 하야부사 일족의 경쟁자로 암룡을 물리치고 평화를 되찾기 위해 도쿄의 심장부에서 싸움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특히 이번 작품은 시리즈 특유의 어둡고 하드코어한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街が呪 いの影響を受け、ビルは崩れ、道は 歪み、ヤクモもピンチに陥れることでしょ う。
게임이 진행됨에 따라 저주에 잠식되어가는 도시의 건물이 붕괴되거나 도로가 휘어지기도 합니다.
忍者ガイ デンのナンバリング最新作として、忍者ガイデンフォーを発表 させていただきます。
더불어 모종의 사건으로 쑥대밭이 된 도쿄는 마신과 적이 넘쳐나 온 세상이 자신을 공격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될 거라고 하네요.
日本に所属する ヤクモが、首都 東京で黒竜を 倒し、こ の世界を晴らすため、戦いに 身を講じます。
게임 환경에서는 수직적 요소를 강화해서 닌자 기술과 도구, 그리고 익숙한 전투 기술로 위험천만한 상황을 헤쳐나가게 되고요.
ヌエの型では、 これまでの忍者外伝 にはない、
역동적이고 박진감 넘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竜 神教や 現世に蔓延す る立ち上がる者、妖魔。
또한 다양한 시나리오와 도전 과제, 그리고 숨은 아이템도 존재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전투를 한번 살펴보죠. 전투에서는 속도감을 높여 눈 깜짝할 사이에 전투가 펼쳐집니다.
さ らに、ヤクモが使える
닌자 가이덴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속도감 넘치는 액션을 꼽을 수가 있는데 전혀 녹슬지 않았네요. 야쿠모는 레이븐과 누에 두 가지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요. 새로운 누에 스타일은 혈속 인수를 사용해서 적 다수를 한방에 상대하는 광범위한 일격 필살 공격입니다.
例えば、カラス、 ヌエ、ふたつの型があると いう点がヤクモの大きな特徴です。それら が持つ多彩な性能のアクションを用いて、プレ イヤー同様、敵も ガードや回避を してくるため、緊張 感のあるフェア な戦闘を味わう ことができます。
강렬한 일 대일 전투에서는 적들도 공격을 방어하기 때문에 거의 동등한 입장에서 싸우게 되고요. 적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완벽한 타이밍을 찾아 공격을 퍼부어야 합니다.
敵の動きをしっ かりと捉えながら、一瞬の隙を 逃さずに 攻撃を仕掛くことが重要です。
또한 역동적이고 속도감 있는 전투를 위해 절멸과 궁극기술도 야쿠모의 핵심 기술로 등장합니다.
忍者外伝のアクションの味 わいに、さらなる進化を感じられるかと思います。
시리즈의 정체성인 높은 난이도와 깊이 있는 액션, 그리고 플래티넘 게임즈의 속도감과 역동성을 녹여낸 닌자 가이덴 사는 올해 가을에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피씨, 게임패스 데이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接 客、決意などを 絡 めた抑揚 あるスピーディーなコンバットは もちろんヤク モも健在です。
또 하나의 깜짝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이 공개된 것이죠. 이천팔 년 엑스박스 삼백육십으로 출시되어 격렬함과 속도감 있는 전투로 호평을 받은 닌자 가이덴 투의 결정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이용해서 그래픽이 대폭 향상됐고요. 류 하야부사뿐만 아니라 아야네, 모미지, 레이첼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공개와 동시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피씨, 게임 패스에 데이원으로 발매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컴펄션 게임즈의 사우스 오브 미드나잇입니다. 미국 남부의 신화와 신비로운 존재들을 소재로 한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To the we have we draw
음산하면서도 환상적인 세계에서 남부 민간 신화에 등장하는 괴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drama and in so while our protagonist Hazel is at the forefront of our story, cause elements creature and ancient magical powers defines her trajectory.
주인공인 헤이즐은 평범한 십구 세 소녀지만 큰 사건에 휘말리면서 어두운 마법의 세계로 들어서게 되고요. 고대 마법인 위빙을 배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Connecting
세계를 연결해주는 실타래를 보고 인간과 자연, 그리고 과거의 흔적을 연결하게 되며 새롭게 얻은 힘으로 낙인을 다시 직조해 고통받는 생명체들을 치유하게 됩니다.
the past. Is inflicted encounters.
더불어 가이드 겸 친구로 주인공 곁을 지키는 캣피쉬를 만남으로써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되고요.
Among them is Little Vanish. The storyteller becomes both the guide and
직조와 정통 방직 도구를 모티브로 한 무기 및 능력들을 활용하게 됩니다.
so that
전투는 헤인트라 불리는 다양한 유형의 적을 파악하고 이에 적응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The small farm realm devastating strikes from afar.
민첩한 근접 전투 능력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콤보와 점프 공격, 차지 공격 등을 활용해 맞서게 됩니다.
The Ravager closes the distance
하지만 근접 공격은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밀기, 당기기, 직조와 같은 마법 기술을 얼마나 잘 숙달하느냐가 전투에서 우위를 결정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Hazel can counter these threats with agile melee abilities powerful jump attacks and charge attacks. Hazel progresses in the game as she unlocks new moves and equipped abilities and you'll adapt to this and unravel
또한 게임을 진행함에 따라 새로운 기술과 강화 기술을 잠금 해제하게 되고요. 업그레이드를 통해 전투 방식도 바꿀 수 있습니다. 헤이즐은 남부 고딕 역사 속 신비한 생명체가 다스리는 지역을 여행하게 되고요.
by their own
이들의 비밀을 파헤치면서 고통스러운 기억의 조각을 수집해 생명체들을 치유하게 됩니다.
You'll gradually uncover the backstories of these once human or animal, transformed by
독창적인 개성이 반영된 보스 전투에서는 특정한 조건에 맞춘 메커니즘이 있으며 단계를 거듭함에 따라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Distinct mechanics that set the route specific.
한 영웅의 이야기를 통해 남부에서 영감을 받은 풍경 속으로 여정을 떠나게 되는 사우스 오브 미드나잇은 오는 사월 팔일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피씨, 게임패스 데이원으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Dismal swamps, farmland,
샌드폴 인터랙티브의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입니다. 십구 세기 말 벨 에포크 프랑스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아트 스타일과 제이알피지 기반의 turn-based 전투가 결합된 작품이죠.
Real-time offense and defense element, and a cinematic battle camera system.
육십칠 년 전 잠든 페인트리스와 모노리스가 갑자기 나타나게 되고요.
Sixty-seven years ago, Untha appeared with no warning.
매년 깨어난 페인트리스가 모노리스에 칠한 숫자에 나이를 넘긴 사람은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Once a year, the Paintress wakes and puts a number on the Everyone dies younger and younger.
해가 갈수록 그 숫자는 점점 낮아지게 되며 페인트리스를 처치하기 위해 익스페디션 삼십삼이 파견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죠.
Expeditions future. Guillaume and I knew early on that we would want to focus on good versus evil.
이야기의 핵심은 상실과 슬픔에 맞서 싸우며 실존적 위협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고요. 저마다의 동기와 관점을 가진 캐릭터들과 함께 이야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엔피씨들을 비롯해 독특한 캐릭터와 생명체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Takes the traditional turn-based battle mechanic well and adds real-time reaction.
전투는 기존 턴제 전투 메커니즘에 실시간 반응 요소를 추가한 반응형 턴제 시스템으로 더 긴박한 느낌과 역동성을 부여했고요.
It gives combat greater complexity and dynamism.
적의 턴에서 적절한 순간에 회피하거나 발포해 피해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During enemy turns, you can negate all damage by dodging or parrying at the right time. And strategies.
각 캐릭터의 고유 메커니즘과 custom skill tree를 통한 customizing으로 나만의 방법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A big part of that formula lies in the many ways you customize your character. And also equip hundreds of passive effects, which in all games skill tree and hundreds of passive effects, so you can gain through Lumina and Wares.
여기에 루미나라 불리는 수백 가지의 passive 효과와 각 캐릭터별 스무 개가 넘는 고유 스킬을 통해 무궁무진한 플레이 스타일을 펼칠 수 있다는 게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닌가 싶네요.
So there are a ton of builds and playstyles to explore. Needless to say, and it was really challenging both artistically and and bigger than expected.
더불어 고전 제이알피지 같이 전체 쓰리디로 탐험 가능한 world map을 통해 방대한 world를 돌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Super happy with the result.
사 년간의 개발 기간을 거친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 오는 사월 이십사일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World, side path, and entire hidden of the new game. Can't wait for you to discover our story, our world, and our take on the turn-based genre.
마지막은 이드 소프트웨어의 둠 더 다크 에이지스가 차지했습니다. 둠 리부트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자 이천십육 년 발매된 둠의 프리퀄입니다. 전작인 둠 이터널이 마치 전투기 같이 화끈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작품은 철갑전차 같은 육중한 느낌이고요. 강력하지만 빠른 전투 스타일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둠 이터널의 공중 곡예보다는 파워 중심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적 투사체와 플레이어 이동 속도의 균형을 맞춰서 클래식 둠처럼 이동 중에 정확히 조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주요 장비인 칼날 방패는 맞고 던지고 쳐내고 피하는 등 한 번의 입력으로 상황에 따라 다르게 반응합니다. 둠 리부트가 run and gun, 둠 이터널이 비행과 점프라면 둠 더 다크 에이지스는 칼날 방패를 활용한 서서 싸우는 경험을 선보입니다. 근접 전투에서는 아이언 플레일, 전격 건틀렛, 둠 스파이크 철퇴 등을 사용하게 되고요. 시리즈의 핵심인 총기에서는 지옥의 하수인들을 죽이고 찌르고 갈도록 설계된 무기들을 선보이게 됩니다. 영상에서는 double barrel shotgun이나 double barrel 플라즈마, 두개골을 부숴 발사하는 스컬 크러셔 등 정말로 혼돈의 무기들이 등장했습니다.
또한 전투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새로운 난이도 조정 시스템과 슬라이더를 도입해 플레이어에게 맞는 수준으로 설정할 수 있으며 시리즈의 팬들이 기다린 삼십 층 높이에 달하는 메카를 드디어 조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대 악마들을 건틀릿 주먹으로 공격하거나 불을 뿜고 Gatling gun을 장착한 사이버네틱 드래곤도 준비되어 있네요. 또한 단순한 일회성이 아닌 온전한 능력 세트와 미니 보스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아, 이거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계관을 보자면 둠 유니버스의 아주 먼 곳으로 여정이 이어지게 되고요. 둠슬레이어의 과거가 있는 신비로운 세계와 어두운 숲, 던전과 고대 지옥, 전장, 그리고 그 너머의 세계가 준비되어 있으며 여정을 통해 새로운 능력과 신적인 힘을 손에 넣게 됩니다. 사운드 트랙 또한 기타음과 중세 분위기, 그리고 아드레날린으로 꽉 찬 메탈 soundscape로 채워졌습니다. 스토리는 감옥에 갇힌 둠슬레이어로 시작되게 되고요. 선과 악의 균형이 깨어지고 모든 것이 경각에 달한 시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며 새로운 캐릭터와 과거의 동맹, 그리고 새로운 악당들이 등장합니다. 오는 오월 십오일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엑스박스를 재미있게 즐기던 시절 최고의 액션 게임을 꼽으라면 저는 단연코 닌자 가이덴 시리즈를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데빌 메이크라이 시리즈를 개인적으로 좀 더 좋아하긴 했지만 닌자 가이덴의 속도감, 시원한 액션성, 그리고 상당히 매웠던 난이도는 지금도 기억이 날 만큼 정말 생생한데요. 역시 그만큼 저에게도 강렬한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게임 패스를 구독하신 구독자님들께서는 닌자 가이덴 투 블랙 바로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즐겨보시고 십삼 년 만에 후속작 닌자 가이덴 포도 흥미를 가지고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